이글거리는 태양, 태양을 피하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선글라스, oh no. 채, oh no. 선풍기, oh no. 네, 맞습니다. 바로 차양막 그늘이죠. 대한민국 차양막 파라솔 시장의 무려 팔십 퍼센트를 장악한 강소기업이 있습니다. 어디냐고요? 향수 옥천에 위치해 있는 메탈크래프트 코리아입니다. 무려 이십 년의 긴 역사, 속이 꽉 찬 기한 강소기업 메탈크래프트 회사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한번 그 제조 과정을 볼까요? 가자!
네, 안녕하세요. 이정순입니다. 예, 저희는 한 이십여 년 동안 이 그늘막이라는 카테고리를 갖고 외길로 그 연구 개발하고 생산하는 그런 업체입니다. 옥천은 현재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장소가 제가 현재 살고 있는 집이고, 이십여 년 전에 서울에서 일로 이사를 와서 현재까지 살고 있는 그런 고향입니다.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물 좋고 기후 좋고 임신 좋은 그런 고향이고, 기업하는 측면에서 보면은 어, 옥천에 현재 제가 알기로만 해도 어, 농공단지가 어, 다섯 군데, 또 새로이 그 추가로 의료단지가 일 차, 이 차 이렇게 지금 건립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옥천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전체 대한민국으로 볼 때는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가지고, 예, 정중앙에 있어서 어떤 물류 이동이라든지 어떤 물류 관련된, 어, 사업하기는 상당히, 어, 장점이 있고, 현재 위치에서 사-, 사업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 정중앙. 네네.
저희는 직접적으로 수출을 안 하고 그 에이전트라든지 다른 업체를 통해 가지고 수출을 하는데, 어, 수출 요청이 있을 때는 저희가 운송을 시켜서 거기서 목포장을 한 다음에 그 업체한테 넘겨주는 그런, 어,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모든 제품들이, 어, 연구를 통한 이런 제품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같은 컨셉으로 가겠지만 직원들하고, 어, 일심 단결해서 좋은 아이디어를 갖고 주어진 그 여태까지 기반을 바탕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어, 네, 저는 지금 대한민국 시장의 팔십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는 메탈크래프트가 설치되고 있는 현장에 왔습니다. 네, 아우, 지금 막 지금 비 오듯이 땀을 흘리고 있는데요. 지금 한 삼십오 도라고 하는데 많이 좀 더우시죠?
네. 네, 많이 더웠습니다, 지금.
지금 이게 보니까 이거 터파기인가요? 땅을 엄청 깊게 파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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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 뭐 안전을 위해서도 그렇고 저희가 뭐 개인적인 자부심 때문에 튼튼 탄실이 작업하려고 이렇게 막 땅을 많이 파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 이거 보이시죠? 이게 이거만큼 이렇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와우. 전국에 보면은, 어, 교차로라든지 신호등 보면은 이렇게 햇빛, 요즘 날씨가 너무 뜨겁잖아요. 그 차양막이 바로 충북 옥천에 있는 메탈크래프트 코리아입니다.
메탈크래프트코리아.
와, 여러분 대박 꼼꼼 보셨죠? 정말이지 지금 땀이요. 저도 <laughs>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저는 그늘에서 숨었다가 이렇게 잠깐 지금 거의 끝나갈 쯤에 이렇게 나왔는데, 와, 이거 다 짓누르시고 이거 싹 또 닦으시고 평행 지금 또 이렇게 재고 있습니다.
저는 메탈크래프트의 하성용 과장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은 뭐 선구자? 예, 그늘막의 선구자.
네, 야.
<laughs> 네, 음, 그냥 아버지? 아버지 같은 분.
아,
저한테는 성겁고 아버지 같은 분. 네. 저희 회사를 말씀드리자면은 이십 년 정도 된 그늘막 회사로서 지금 현재 제가 알기로는 국내에서는 최고로 많이 생산하면서 설치하는 회사입니다. 가격이나 그리고 제품의 견고성 뭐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고요. 응대 방법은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아무래도 이제 가격이다 보니까 주로 이제 가격 쪽으로 많이 응대를 하고 있죠. 지금은 지자체, 횡단보도, 공원 쪽에 많이 설치가 되고 있죠.
가장 보람될 때는 저희가 출장을 나가서 그때 고객이 설치하고 난 다음에 고객분들이 좋아하실 때, 근데 거의 거짓말 조금 못해서 백 퍼센트 다 좋아하세요. <laughs> 생산은 제일 먼저 이제 포스트가 포스코에서 입고가 돼요. 그러면 그 입고된 파이프로 저희가 일 차 도장을 하고, 그 이후에 다시 bending이라는 작업을 거친 다음에 각종 치구들을 용접을 해서 마지막에 다시 이 차 도장이 들어갑니다. 이 차 도장 이후는 각종 부품들을 조립 과정에 들어가고, 조립이 끝나면 적재 장소에 적재가 된 다음에 출하를 대기하는 게 저희 공정 마지막입니다.
메탈크래프트의 실장을 맡고 있는 예, 성미예입니다. 뭐라 할까요? 뭐 선구자? 아?
똑같아.
<laughs> 항상 새로운 걸 또 도전하시기도 하고 앞으로도 꾸준하게 발전할 수 있는 예, 가장 성장이 기대되는 회사다. 메탈크래프트 화이팅!